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핑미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제 육십육 회 서울 프리마켓에 간, 갔다, 갔다 온 후기를 찍는데요. 제가 찍을까 말까 찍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찍습니다. 그래서 차례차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맏언니 혜율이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원래 기존에 있었던 헤어밴드이고요. 딱 한 벌을 사줬어요. 이 무지티랑 흔들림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무지티랑 이 멜빵을 샀는데 가격이 아마 다 뜯어버려가지고, 아, 여기 있다. 보시면 워싱 멜빵 바지 블루진이라고 써있습니다. 추첨이 사만 오천 원이에요. 가격은 사만 오천 원이에요. 어, 좀 비교적 비싼 값이요. 그리고 티, 무지티는 셔링티 사고 싶었는데 셔링티가 안 팔더라고요. 좀 아쉬웠어요. 무지 반팔티 화이트 만 천 원? 왜 이렇게 비싸지? 만 원을 알고 있었는데 만 천 원이네요. 만 천 원에 구매하였고요. 어, 그리고 가발은 뭐 이만 오천 원에 구매했고, 어, 이름은 뭐였더라? 잠시만요. 네, 이거입니다. 이게 페일 아이보리라고 써있어요. 더블유 진짜 안 잡히는데, 초점이 초점만 잡혀라 제발. 일단 구십오 에스 더블유 페일 아이보리라고 써있습니다. 뭐 딴 건 없는 것 같고 그냥 칠, 팔 인치 구매했던 걸로 기억, 기억합니다. 칠, 팔 인치 갑자기 옆머리도 이렇게 있어서 좀 여신 같은 느낌이 사자마자 씌워보니까 완전 이뻐서 바로 구매했답니다. 뭐 헤어리는 막 많이 구매한 건 없고 그냥, 그냥 가발 사주고, 그리고 가발 디자인이 되게 <clears throat> 가발 디자인이 되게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셔링, 그러니까 좀 찰랑, 아, 뭐라 해야 되지? 막 공주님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죠? 진짜로 괜찮은 것 같아요. 가발이 진짜 아로 데리고 있으신 분들은 진짜 사셔도 후회 안 하십니다. 제가 어, 소파를 갔는데 어떤 분이 알아보시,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제가 아로랑 해유랑 해를 딱 앉혀놓고 있었는데 어떤 분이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진짜 감사했어요. 알아봐 주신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엄마가 옆에 앉아 있었는데 바로 옆에서 알아봐 주셨어요. 참 고무줄이. 네, 그러면 해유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이 순으로 드릴 때 해유는 이 바닐라인 티랑 이 치마를 구매해줬어요. 치마랑 티랑 이렇게 입혀놓으면 완전 원피스 같긴 한데 그냥 사주었답니다. 어, 일단 아, 티가, 티인가? 치마인가? 아, 아, 치마가 만 오천 원이고 티가 만 육천 원이더라고요. 이렇게 아니, 티가 원래 더 비싸지는 거 아닌가요? 아마 그랬을 거예요. 십을 없었, 어머나. 완전 나쁘다. <laughs> 이렇게 구매했고요. 어, 얘는 상당히 예뻐서 뭐 후회 안 해요. 좀 라마 키울 때도 라마 같이 입혀도 예쁠 것 같고 되게 좀 소녀소녀한 느낌이 많이 나요. 어, 가발은 해놓고 씌워줬고요. 진짜 잘 맞춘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진짜, 진짜 예쁜, 예쁜데 이렇게 하면 진짜 아니, 약간 좀 색깔이 어둡죠? 핑크핑크한 메이크업을 유지하고 있는 우리 헤이요띠입니다. 네, 그 다음은 막내 해나를 소개시켜드리도록, 아니, 막내 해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헤이유도 왔어요. 아, 헤이유, 어, 죄송합니다. 어, 해, 해나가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이건 아이엠돌지 양말이었던 걸로 기억하고요. 한, 어, 죄송해요. 한 삼천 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삼천 원. 그리고 이, 이상한 이거는 막 이만 팔천 원인가. 그 정도 이 세트, 모자랑 세트를 했고, 모자는 이렇게 비니처럼 생겼는데 어머, 머리가 깔아앉았다. 좀 이상한데? 이렇게 했어요. 너무 귀여워서 구매했답니다. 그래서 핑크 고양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이렇게 메리데이지제입니다. 이만 팔천 원에 구매했고 좀 모자 빠져나긴 하지만 이렇게 있고요. 해나는 물품이 하나 더 있답니다. 이 아이엠돌제 어, 멜, 오리 멜빵인데요. 되게 많이 구매들 하시더라고요. 멜빵 치마를 살까 이걸 살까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멜빵 바지가 조금 더 비어 보이는 감이 있어서 저는 멜빵 바지를 구매했습니다. 상당히 조금, 조금 딱 맞더라고요. 헤이한테 입혀보면 좀 작긴 해요. 여기가 어깨가. 진짜 너무 뒤에가 좀 이렇게, 이렇게 된 게 좀 애기스럽긴 한데 진짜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하였답니다. 모자 먼저 딱 벗겨버리고 치마는 미나슈 거로 <laughs> 갈아입히고서, 왜냐면 얘가 이렇게 딱 이렇게 가려져가지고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갈아입혔습니다. 그럼 아이들을 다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들을 모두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하미 하미빛 미소랑 제 실친인 하미랑 갔다 왔고요. 어, 총 이십, 약 이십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어, 원래 십칠만 원 쓰고 했는데 엄마가 더 사주셔서 네, 그렇게 지를 것 같고요. 음, 뭐 저를 알아봐 주시진 않으셨는데 되게 한 분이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엄마가 딱 자리에 앉아있고 그, 그 휴, 휴게실 같은 곳에 쉬는 곳에 어, 입장의 휴식처인가 거기에서 엄마, 소, 아, 그, 그 하미 찾으러 어, 갔다 왔는데 엄마가 어떤 분이 나 이거 하미 아니, 아니 핑미 아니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놀랐어요. 제, 제 구독자가 천만 넘는 저를 알아봐 주시는 분이 있다니 참 감사했습니다. 그럼 이상 소소한, 소소한 육십 회, 육십육 회 서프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